아브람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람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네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이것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이 이스마엘을 낳은 후에 십삼 년이 지났습니다. 그는 이스마엘이 자라는 것을 보면서 온갖 시름을 잊고 아브라함을 지냈습니다. 사래가 임신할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갈등은 사라졌습니다. 약속은 있었지만 실제로 이루어지는 것이 거의 불가능했기에 아브라함도 사래도 체념하고 있었습니다. 그 십삼 년이라는 사이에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모든 것을 잊어버렸습니다. 사람들은 세월이 흐르면 모든 것이 잊혀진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흘러가는 세월 중에서 시계를 보고 시간을 계산하고 계셨다는 것이죠. 일, 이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너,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라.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사래와 하갈, 이스마엘에게도 어떤 일도 일어나는 것, 일어나리라는 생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모두 아무런 일이 없다는 뜻이 그렇게 잊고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잊지 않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잊을지라도 하나님은 잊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여러분은 포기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결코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사십구 장 십오 절에 보면 어찌 여인이 그 젖먹는 자식을 잊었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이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나이 구십구 세 이스마엘을 낳은 지 십삼 년이 지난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왜 하나님이 갑자기 아브라함에게 나타났을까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견딜 수 있는 인내의 시간은 오직 고작 십 년이었습니다. 그는 십 년이 되자 믿음을 잃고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그 결과 태어난 아들이 누구입니까? 이스마엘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이십오 년이었다는 것이죠. 바로 지금이 이십사 년이 되는 해였다는 것입니다. 이제 일 년만 더 기다리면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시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일 년을 앞두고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에게 다시 격려하시고 믿음을 주시고 비전을 상기시키시며 마지막까지 그가 기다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려고 나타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셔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일 절, 십일 절 말씀 하반, 일 절 말씀 하반절에 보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첫 번째 메시지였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엘샤다이 하나님이십니다. 여기서는 엘은 하나님이고 샤다이는 전능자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조금이라도 불가능하거나 불안한 것, 불완전한 것이 있다면 그분은 엘샤다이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전능하시다는 뜻은 계시지 않는 것이 없고 못하는 것이 없으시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자신이 전능하다는 이 선언은 왜 아브라함에게 하셨을까요? 아브라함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이었습니다. 약속은 있었지만 실현이 불가능하고 모든 것이 다 끝났다고 아브라함은 생각했기 때문에 다시 하나님이 자신을 아브라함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아, 결코 그렇지 않다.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라고 아브라함에게 가르쳐 주셨다는 것이죠. 아브라함의 믿음 상태는 휴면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의 잠을 깨우십니다. 아브라함아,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이 말씀은 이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나는 동일한 하나님이다. 나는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이다. 내 계획대로 모든 일이 차질 없이 이루어질 것이다. 너는 잠에서 깨어나고 불신앙에서 깨어나라. 이십사 년 전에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을 잊지 마라. 내 태가 끊어져 내가 임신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알지만 나는 분명히 약속대로 행할 것이다 라는 뜻을 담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 말씀만 하시지 않고 아브라함에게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여기서 완전하다는 뜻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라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믿음의 회복은 거룩함의 회복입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와, 사람이 아무리 완전해도 아브라함이 그것을 받을 만한 거룩함이 없다면은 하나님의 기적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따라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거룩하게 되어 다시 새롭게 믿음을 갖도록 격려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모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모세도 사십 년간 자기 의에 취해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사십 년 동안이나 애굽의 왕국에서 살아서 모든 것을 누리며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나라를 사랑했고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인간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조국을 사랑하는 그 사랑은 결국 살인으로 끝나고 말았다는 것이죠. 그는 절망했습니다. 그 후에 그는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버림받은, 버림받을 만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모세는 완전히 잊혀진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계속 지켜보고 계셨으며 시간을 계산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드디어 모세가 팔십 세가 되었을 때 어느 날과 똑같이 산에 오르는 길에 불꽃나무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 앞으로 나아가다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가 하나님께 다가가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모세야, 더 이상 가까이 오지 마라. 이것은 거룩한 곳이니 네 발에 신을 벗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과 동일한 말씀을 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이와 같은 일이 여호수아에게도 일어났습니다. 그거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위하여 여리고성 앞에 섰을 때였습니다. 그는 절망하고 있었습니다. 그 어느 누구도 무너뜨리고 들어갈 수 없는 강력한 성 여리고성 때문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칼을 든 하나님의 군대 장관이었습니다. 여호수아가 묻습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우리의 편입니까? 아니면 적의 편입니까? 라고 묻자 천사는 나는 하나님의 군대 장관으로 이제 온 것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여호수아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주여, 무슨 말씀을 하든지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그때 바로 우리 하나님의 하신 말씀이 네 발의 신을 벗으라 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네 발의 신을 벗으라고 요구하셨습니다. 너는 거룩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 이 제성교회에도 동일한 요구를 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너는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 라는 뜻은 너는 이제 변해야 한다. 과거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다. 너는 새로워져야 한다. 거듭나야 한다. 너의 과거를 다 버리고 이제 새롭게 새 마음으로 내 앞에 서야 한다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옛 일은 다 잊어, 잊혀진 줄 알았던 아브라함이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아브라함은 이 말을 듣자 숨을 죽이고 엎드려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우리 삼 절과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 말씀은 이십사 년 전에 그가 갈대아 우르를 떠날 때 하나님께서 하셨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너에게 복을 주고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을 듣고서 그는 흥분했으며 기대의 꿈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본토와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미련 없이 버리고 하나님이 지시할 땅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잘 견뎠습니다. 그러나 그는 십 년이 지나자 흔들리기 시작했고 이렇게 하나님께 투정합니다. 하나님, 이제 할 수 없으니 나는 양자나 데리고 살겠습니다. 그리고 한술 더 떠서 아내는 자기 몸종 하갈을 통하여 아기를 갖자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런 불신앙적 태도 때문에 끝까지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지 못했기 때문에 아브라함과 사래 사이에는 상처만 남게 되었다는 것이죠. 결국 원하지 않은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그가 이스마엘이었습니다. 인간적인 방법과 인간적인 생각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로지 상처만 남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다 잊혀졌던 이때에 다시 하나님께서 나타나셔 그 상처를 건드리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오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되게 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이름을 바꾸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도 우리나라 마찬가지로 이름에 굉장히 중요한 뜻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름을 지을 때 함부로 짓는 사람 없죠. 그 뜻이 귀한 뜻을 담고 있기 때문에 이름을 지을 때 아주 혼혈을 다해서 온심을 다해서 이름을 짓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게도 이 이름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오늘 이름을 바꿔주셨다는 것입니다. 옛 이름과 옛 사람을 버리라는 말씀입니다. 과거의 스타일로는 너는 내 일을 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갈등은 이전에 내 스타일로 하나님을 믿고 싶어한다는 것에 비롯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돈이 없으십니까? 하나님이 사람이 없으십니까? 사람이 없어 능력이 없어서 여러분을 부르셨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것은 돈이나 능력이나 방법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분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옛 것을 버리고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자녀를 낳아서 아버지, 자녀를 낳아서 아버지 혹은 어머니라고 불리신 적 여러분 있지 않습니까? 자녀에게 아버지 혹은 어머니라는 말을 들었을 때 얼마나 감동적입니까? 말을 잘 하지 못하는 아이가 아빠, 엄마 하고 부를 때 그 기쁨이야말로 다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것보다도 더 감격스러운 것은 온 국민이 당신은 우리의 국부이십니다 라는 말을 들을 때 얼마나 감격하겠습니까? 우리 민족을 역경과 죽음으로도 건져낸 사람이기에 당신은 우리의 국부입니다. 우리의, 우리나라의 아버지입니다라고 부르고 싶다고 한다면은 얼마나 영광스럽겠습니까? 하지만 한 개인의 아버지나 한 민족의 아버지도 아닌 온 열방과 모든 민족의 아버지란 말을 듣게 된다면 얼마나 감격스럽고 감동적이겠습니까? 바로 이 순간이 아브라함의 인생의 판도가 완전히 달라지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사람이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미래가 결정됩니다. 갈대아 우르에 살고 있었던 아브라함은 하나님 만났기에 땅을 옮겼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꿈이 생기고 비전이 생기고 희망이 생겼습니다. 한 가족의 아버지에서 온 여러 나라 열방의 조상으로 바꾸는, 바뀌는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다는 이 단순한 사실 때문에 엄청난 축복을 받게 되었다는 것이죠. 첫 번째 축복은 번성의 축복을 받았, 약속받았습니다. 믿음을 가지면 번성하게 된다는 축복을 받았다는 것이죠. 창세기 축복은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정상적인 축복은 번성과 번영이었습니다. 위장된 고난은 위장된 축복이라는 것이죠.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겠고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이루게 하겠고 내 이름이 온 땅에 퍼지게 해줄 것이다. 이것이 이십사 년 전에 약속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 반복해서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나라들, 나라들이 너로부터 쫓아서 일어날 것이다. 여러 왕들이 너로부터 나올 것이다 라는 표현은 모든 민족의 조상이 될 것이라는 말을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칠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모든 민족의 조상으로 삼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은 내 후손이 대대로 축복을 받게 될 것이라는 사실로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축복과 언약은 아브라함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만 유효한 것이 아니었습니까? 너와 나 사이에 맺어진 언약은 내 후손 대대로도 유효할 것이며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라고 지금 하나님은 약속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축복은 계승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저주는 삼 대나 사 대에서 그치지만 축복은 수천 대에 이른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에 보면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천대까지 이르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축복이 여러분의 자녀에게 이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은 제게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 어머니는 나이가 많습니다. 그리고 평생 동안 불교를 신봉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우리 어머니에게 예수를 믿으라고 하는 말 하지 못하겠습니다. 어머니가 얼마나 혼란스럽겠습니까? 본인이 편안하게 잘 살고 계신데 괜히 심기를 불편해 해드려야 되겠습니까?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에 나서 저도 교회를 나가고 싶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저는 조용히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 말은 어머니는 지옥까지 잘 모시고 모셔드리고 난 후에 나 혼자만 천국에 가겠다는 말과 똑같다는 것이죠. 여러분의 어머니께서 여, 여러분의 어머니께 하는 자녀들에게 해주시고 싶은 말은 먹고 입을 것보다 여러분의 어머니가 천국으로 인도하는 것, 여러분의 자녀가 천국으로 인도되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남편도 여러분의 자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부모를 볼 때 어떤 믿음을 기억하고 있습니까? 아브라함의 축복은 천대에 이르도록 이어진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 믿음은 이삭으로, 이삭의 믿음은 야곱으로 전달되었습니다. 과연 여러분의 믿음은 여러분의 자녀에게 전달될 만한 것입니까? 우리 아버지는 내가 간혹 밤에 깰 때마다 기도하고 계셨죠. 우리 어머니는 나는 우리 어머니는 새 날마다 날마다 새벽 기도를 갔다 왔어. 우리 가정에는 그 어려운 시련이 있을 때 하나님이 나를 붙, 하나님 붙들고 끝까지 견딜 수 있었던 걸 보았어. 여러분의 자녀가 이런 고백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여러분의 자녀가 여러분에게 기억할 만한 믿음의 유산은 무엇입니까? 지난주에도 저는 말씀드렸듯이 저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새벽 예배를 했고 가정 예배도 두 번이나 드렸습니다. 그것이 다 저희 어머님이 그렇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어머님은 날마다 날마다 새벽 비가 오거나 눈이 오나 새벽 기도 한 번 빠지지 않으시고 새벽 기도에서 돌아오면 반드시 우리 자고 있는 우리들을 깨워서 가정 예배를 드렸고 저녁 열 시까지 돌아오라 항상 말씀하시며 열 시에 또 가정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것이 저는 그러면서 저는 늘 기도하시고 성경 보는 우리 어머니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공부하는 저희 자녀들에게 공부하는 말씀 한 번도 하지 않습니다. 그저 옆에서 성경 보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성경 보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하셨습니다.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도 그저 찬송 보고 기도하고 공부하고 찬송 보고 기도하고 공부하고 그것이 습관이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의 자녀가 여러분을 보고 믿음을 갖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여러분 자녀에게 이어질 믿음의 유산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들이 여러분들을 생각하면 눈물을 흘리며 자신들의 자녀들에게 이야기할 무엇인가 있기를 축복하게, 축복드립니다. 믿음은 전승되며 축복은 수천대에 이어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칠 절 말씀을 볼 수 있는 또 한 가지 사실은 하나님이 하시는 언약은 영원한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일시적이거나 시간이 지나거나 쇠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은 영원히 세월이 가면 갈수록 더 강해지고 분명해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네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은 땅의 축복까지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땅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땅은 축복의 통로이자 삶의 근본이었다는 것이죠. 땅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땅을 투기하는 나라가 망하고 그렇게 쓰러지고 만다는 것이죠. 땅으로 돈벌이하는 사람은 한때는 돈을 벌 것 같지만 그러나 그는 또한 땅 때문에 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갈대아 우르에서 잘 살고 있는 아브람에게 나타나셔서 너는 너의 본토와 친척과 아버지의 집 곧 그 땅을 떠나서 내가 너희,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말합니다. 내가 너에게 보여준 땅, 내가 너라고 지시한 땅이 아니라 앞으로 보여줄 땅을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살고 있는 이 땅은 축복의 땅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저주의 땅에서 축복의 땅으로 옮겨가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의 약속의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미지의 약속의 땅을 향해 떠났으며 믿음의 여정을 시작했다는 것이죠. 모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자기 민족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사백 년 동안 종살이하고 있을 때 애굽의 문화 속에서 머물러 있지 않고 그들을 이끌고 하나님이 지시한 약속의 땅을 향하여 탈출합니다. 이것을 가르쳐 우리는 출애굽이라고 합니다. 그 약속의 땅, 약속의 땅을 향하여 탈출합니다. 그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기근도 있고 목마름도 있고 질병도 있고 원수의 공격도 있었습니다. 기가 막히게 어려운 일들이 산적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약속의 땅을 향하여 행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믿음은 약속의 땅을 향하여 멈추지 않는 행진입니다. 우리는 이 약속의 땅으로 가면서 주의를 끌고 초점을 흐리게 하는 많은 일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이 행진은 결코 멈춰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여호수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여리고성과 전쟁을 치르는 것도 하나님 바로 이 약속한 땅에 들어보내시려는 하나님의 목표 때문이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의 땅은 현재 이스라엘의 지정학적 의미에서 만의 땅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진정한 약속의 땅은 새 하늘과 새 땅, 하나님의 영원한 땅입니다. 우리는 거기까지 약속을 믿고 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가나안을 약속의 땅으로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 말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것을 가리켜 영원한 기업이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에서 보는 땅의 개념과 다르다는 것이죠. 영원한 기업은 아브라함의 자손을 통하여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고 새 하늘과 새 땅을 믿는 자에게 주시길 원하신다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인간의 생각은 먹고 입는 것, 쾌락을 느끼는 것, 물질을 소유하는 것, 그것을, 그것으로 제한해 버렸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런 것들이 영원한, 어떻게 이런 것이 영원한 것이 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기업은 영원한 기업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땅, 온 천국까지 이르는 새 하늘과 새 땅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영원한 약속이었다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순간 다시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말씀을 들으면 믿음이 살아나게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잠에서 깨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의 성취를 일 년 남겨두지 않은, 남겨, 일 년밖에 남지 않은 것을 아시고 아브라함에 나타나셨고 그의 믿음을 새롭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기다림은 고통이지만 그때도 하나님이 시간을 계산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너무도 이르지도 않고 너무도 늦지지 않고 찾아오시, 너무나 늦게도 찾아오시지 않는 아주 정확한 때에, 우리가 필요한 때에 반드시 찾아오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참된 믿음이란 하나님을 믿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끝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제부터 다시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실패를 경험하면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믿음의 상처를 어루만져 주십니다. 서자가 태어난다고 해서 십삼 년이 지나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잠에 빠진 자를 깨우시고 책망한 자를 격려해 주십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하나님의 반복적인 갈등을 계속되는 것일까요? 갈등도 고난도 영원하지는 않습니다. 아브라함의 약속의 성취가 일 년밖에 남지 않았듯이 갈등과 고난도 반드시 끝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다릴 수 있게 하는 이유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까지 이르게 위함이라는 것이죠. 성경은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이지요 또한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라고 말씀하십니다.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에서는 예수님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광채시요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리고 삼 장 일 절에서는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 사도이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해답을 얻게 되며 그의 기다림은 예수 그리스도까지 이어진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모든 축복이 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와 연관되어 있으며 그 모든 축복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 와서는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자신을 한번 택한 자, 곧 자신의 백성에 대하여 어떤 경우에서라도 그를 버리지 않고 그를 잊지 않고 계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여러분이 그분이 잊지 않는다, 여러분이 그분을 잊는다 할지라도, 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잊으셨다 할지라도, 우리는 생각하는 그 순간, 그 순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않고 지켜보시며 우리를 향하신 자신의 뜻을 반드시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브라함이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한계를 보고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이루시며 이제부터 시작이다 라고 하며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셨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엘샤다이 하나님이 여러분의 축복, 여러분의 실패를 회복해 주실 것입니다. 엘샤다이 하나님이 여러분의 상처를 치유해 주실 것입니다. 엘샤다이 하나님이 잠자는 자를 깨우실 것입니다. 엘샤다이 하나님이 포기한 자에게 새로운 꿈을 주실 것입니다. 엘샤다이 하나님이 여러분의 모든 상처를 치유해 주시고 여러분에게 있는 모든 두려움은 떠나가게 할 것입니다. 엘샤다이 하나님이 여러분을 잊지 않고 계십니다. 엘샤다이 하나님이 여러분을 붙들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 지혜와 여러분의 자원과 능력이 가능, 능력과 가능성이 끝난 자리에서 이 엘샤다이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여러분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할 때 여러분 엘샤다이 하나님을 만나서 가능하게 하나님을 경험하십시오. 엘샤다이 능력과 자원과 방법으로 살아가는 바로 당신이 바로 아브라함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은 축복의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아브라함에서 아브라함으로 바뀌어 주셨듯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엘샤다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여러분이 아브라함이 되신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축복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신분이 달라졌습니다. 여러분의 이름이 달라졌습니다. 여러분의 존재가 달라졌습니다. 여러분이라는 좁은 울타리 안에서 사는 존재가 아니라 여러분이 열국의 복덩이가 될 것입니다. 이제 그 복이 영원히 여러분 대대로 이어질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엘샤다이 하나님의 그분이 이제 우리는 이제 그분의 이름이 엘샤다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분은 엘샤다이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의 이름을 믿고 나가십시오. 그 하나님께 찬양의 박수를 올려드리십시오. 다 함께 찬양의 박수를 올려드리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 신분을 변화시켜 주시네 감사합니다. 우리 이름을 다르게 불러주시네 감사합니다. 우리가 존재가 달라졌습니다. 우리는 열국의 복덩이가 되었고 우리 복이 대대에 이어질 것을 믿습니다. 엘샤다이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